안녕하세요. 아크라시아인들의 내실 가이드 싱긋입니다. 림레이크 내실 2편 영상이에요. 1편을 봐야 하는 분들은 우측 상단을 봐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Go go! 위쪽 스퀘어홀 설산으로 이동해주세요. 스퀘어홀 기준 8시 방향에서 숨겨진 몬스터 오염된 얼룩머리 곰을 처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언저리에서 덩치가 작은 곰을 처치하시면 설산 곰의 용기 버프가 생기는데요. 해당 버프를 총 10stack을 만들어주신 후 우두머리 곰을 처치해주시면 설산 곰의 포효라는 버프로 변경이 돼요. 버프가 생긴 것을 확인하셨다면 7시 방향으로 내려와 주세요. 기존 상호작용보다 아래쪽에 숨겨져 있던 상호작용이 생긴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동해주시면 모코코를 하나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와 주세요. 그리고 10시 방향 땅끝까지 들어가 주세요. 오두막을 기준으로 4시 방향에 보라색 옷을 입은 여자 NPC가 보이실 거예요. 그 NPC는 대략 1시간에 한 번 움직이는데 상호작용이 생성되고 숨겨진 공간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동된 공간에서는 모코코 1개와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버섯이 있는데요. 꼭 두 가지를 모두 이행하신 후에 돌아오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제가 버섯만 하고 모코코를 안 줍고 돌아왔었거든요. 나오니까 다시 들어갈 수 없더라고요. 누크만의 협곡 왼쪽 스퀘어홀을 기준으로 바로 왼쪽에 보이는 길목으로 이동해 줄게요. 조금 넓은 땅에 도착하셨다면 화면상 위쪽을 봐주세요. 조사하기 상호작용이 보이실 거예요. 숨겨진 이야기, 스승의 은혜 첫 번째입니다. 그 자리에서 7시 방향으로 가주세요. 바닥에서 숨겨진 이야기, 스승의 은혜 두 번째를 조사할 수 있어요. 스승의 은혜 첫 번째를 조사했던 곳으로 돌아가 줄게요. 2시 방향으로 움직여주시면 숨겨진 공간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요. 그늘에 가려지는 부근에 숨겨진 이야기, 스승의 은혜 세 번째를 조사할 수 있고 그 자리에서 10시 방향으로 더 들어가 주시면 숨겨진 이야기, 스승의 은혜 마지막을 조사해 완료할 수 있습니다. 8시 방향으로 조금만 이동해 줄게요. 주황색 버섯들이 보이실 거예요. 버섯에 상호작용을 해주시면 버프창에 고소한 버섯의 잔향이라는 버프가 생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앙 스퀘어홀 칼날바람 협곡으로 이동해주세요.
2시 방향 길로 가주시고 화면상 아래쪽 라인을 따라서 내려와 주세요. 중간쯤에 Y자로 길이 합류되는 곳에서 아주 조금 아래로 오시면 숨겨진 몬스터 어긋난 환영의 잔재를 처치할 수 있습니다. 처치하셨다면 길 따라서 가장 아래까지 가주세요. 길 끝까지 오시면 노란색 버섯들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서는 버섯의 상호작용을 두 번 해주세요. 버프창을 확인해 보시면 버섯향의 만취라는 버프로 변해 있을 거예요. 자, 설명드릴게요. 맵 전체에 제가 말씀드린 버섯이 총 3가지가 있었는데요. 버섯 3가지 중에 2가지의 조합만으로 총 3번의 상호작용을 하시면 5분짜리 만취 버프를 얻을 수 있습니다. 2시 방향에 보이는 나뭇가지처럼 생긴 길로 올라가 주세요. 중앙 땅에 도착하셨다면 12시 방향으로 조금 가주세요. 숨겨진 몬스터 섬찟한 발톱을 여기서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처치하셨다면 12시 방향으로 나 있는 나뭇가지 길로 건너가 주세요. 그리고 이어서 2시 방향으로 가주세요. 만취 버프로 인해서 숨겨진 길로 들어가는 상호작용이 보이실 거예요. 가장 안쪽까지 쭉쭉 들어가 주시면 모코코 총 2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의해 주셔야 할 것이 있는데요. 모코코를 다 획득하셨다고 바로 나오지 마시고 근처에 있는 포코를 꼭 처치해 주세요. 그러면 곡괭이 버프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곡괭이 버프가 생긴 것을 확인하셨다면 중앙 스퀘어홀 칼날바람 협곡으로 이동해주세요. 스퀘어홀 기준으로 10시 방향으로 가주시면 숨겨진 몬스터 분쇄하는 이빨이 있으며 혹시 보이지 않으신다면 과감하게 지금은 패스해주세요. 7시 방향 길목으로 향해주세요. 길목 입구에서 살짝 위쪽으로 가주시면 숨겨진 몬스터 어긋난 환영의 잔재를 처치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당장 보이지 않으신다면 과감히 패스합니다. 길목으로 들어가 주시고 갈림길은 무시하고 직진해주세요. 6시 방향으로 길이 꺾이는데 그 근처에 포코들이 보이실 거예요. 그 포코들을 처치해주시면 아까 받은 곡괭이 버프로 인해서 여러분은 포코로 변신하게 되고 그때 보이지 않던 숨겨진 공간이 열리게 됩니다. 들어가셔서 모코코 총 2개를 획득하실 수 있어요. 아래쪽 스퀘어홀 쪼개진 기준산으로 이동해주세요. 아, 참고로 포코 변신을 풀지 않으면 스퀘어홀 이용 못해요.
스퀘어홀 기준 8시 방향으로 가주세요. 숨겨진 몬스터, 괴이한 바위 정령을 처치할 수 있습니다. 이 자리에 보이지 않으신다면 다른 곳에도 등장하니까 너무 오래 기다리지 말고 패스해주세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11시 방향으로 조금만 올라가 주시면 모코코를 하나 획득할 수 있습니다. 왼편에 보이는 상호작용으로 길을 건너가 주시고 한 번 더 상호작용을 해서 아랫땅으로 내려와 주세요. 내려오자마자 3시 방향 위쪽을 보시면 들어갈 수는 없지만 작은 돌계단이 있는 동굴이 보이실 거예요. 그곳은 NPC 포코가 등장하는 입구인데요. 서너 번 정도 확인해 본 결과 포코가 사라지는 시간을 기준으로 딱 30분 후에 다시 등장하더라고요. 포코가 등장한 후 숨겨져 있던 내려가기 상호작용이 생기는데요. 내려가셔서 모코코를 하나 획득하신 후에 다시 올라와 주시고 포코가 이동한 곳으로 뒤따라가 주세요. 땅의 반대편에서 포코가 사라지는데요. 그 길을 따라가시면 내려가기 상호작용이 하나 더 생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움직였어? 거의 다 왔을 때 생기네.
포코 포코 아무도 모를 거야.
어.
포코.
포코포코 잘 가.
내려가시면 모코코를 하나 더 획득할 수 있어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첫 번째 모코코와 두 번째 모코코에게는 각각 다른 성향컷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모코코의 경우 담력 490으로 추정되고 두 번째 모코코의 경우 친절 440으로 추정됩니다. 아바타를 하나씩 입고 벗어가며 확인해주신 SH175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기까지 되셨다면 화면상 왼쪽에 있는 상호작용으로 길을 건너가 주세요. 숫자 8을 닮은 땅의 중앙 부근에 오시면 숨겨진 몬스터 화난포코 행동대장을 처치할 수 있습니다. 중앙 스퀘어홀 칼날바람 협곡으로 이동해주세요. 그리고 2시 반 방향으로 이동해주세요. 뭔가 되게 복잡해 보이는 곳에서 총 2개의 모코코를 획득할 수 있는데요. 바닥에는 총 4개의 상호작용이 있습니다. 두 번째 상호작용으로 가줄게요. 위, 위, 왼, 아래 순서로 이동해 주시면 왼쪽 모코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획득하신 후에 내려와 주시고 이번에는 가장 오른쪽 상호작용으로 가줄 거예요. 위, 위, 왼, 위, 아래 순으로 이동해 주시면 모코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샤의 왼쪽 스퀘어홀 타빌라 공방지구로 이동해 주세요.
10시 방향 작은 스테인드 글라스 창문 앞에 서주세요. 그리고 해당 위치에서 칭호 토끼를 장착해주시면 샨디의 발명품 중 하나가 업적 달성이 돼요. 해당 업적에 관련된 설명은 나중에 다시 드릴게요. 스퀘어홀 기준 8시 방향에 있는 퉁가르 유리공방에 들어가 주세요. 바로 앞에 보이는 유리공예품에 상호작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몇 번 하다 보면 아뿔싸 버프를 획득할 수 있어요. 버프가 들어온 것을 확인하셨다면 10시 방향으로 쭉 올라가 주세요. 확인하기 상호작용을 해주시면 유리가 파사삭 깨지면서 모코코를 획득할 수 있게 됩니다. 획득하셨다면 벽면을 따라서 아래 방향으로 내려와 주세요. 숨겨진 이야기, 유리공예와 요즈의 철학 첫 번째를 조사할 수 있으며 2시 방향 반대쪽 벽면으로 가주시면 유리공예와 요즈의 철학 두 번째를 조사할 수 있습니다. 유리공예와 요즈의 철학 마지막은 방 중앙 기준으로 6시 반 방향에 있는 테이블 앞에서 조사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셨다면 유리공방에서 나와주시고 직진하면 있는 계단을 내려와 주세요. 6시 방향 알록달록한 다람쥐 석상 앞에서 숨겨진 이야기, 새벽의 기원 첫 번째를 조사할 수 있습니다. 샤에서는 어떤 모코코를 획득하기 위해서 총 4개의 석상의 상호작용을 모두 해줘야 되는데요. 방금 내려오셨던 계단의 위쪽으로 가주시면 다람쥐 석상이 하나 더 있어요. 그 앞에서 상호작용을 해주시면 석상 버프 19분짜리 활기찬 기운 버프를 얻게 되십니다. 그리고 5시 방향이 보이는 다리를 건너주시고요. 이어서 6시 방향으로 내려와 주세요. 화면상 왼쪽 라인을 따라서 오다 보면 한쪽 발을 들고 있는 사슴 석상이 보이실 거예요. 석상 4개 중 다정한 기운입니다. 길 따라 더 내려와 주세요. 안쪽 라인에서 커다란 과일 바구니가 보이시면 과일 사이에 모코코가 있으니까 획득해주세요.
12시 방향으로 올라오셔서 오른쪽 길로 들어가 주세요. 길목에서 나와 땅이 넓어졌다면 12시 방향으로 올라가 주시고 폭포수가 보이실 건데요. 앞에 있는 양이 움직이면 숨겨진 공간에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모코코 하나를 획득하신 후에 돌아와 주세요. 3시 방향에 있는 거래소 중개인 NPC 앞으로 가주세요. NPC의 오른쪽에서 숨겨진 이야기, 새벽의 기원 두 번째를 조사할 수 있습니다. 6시 방향으로 내려와 주세요. Viewpoint 아카시아 수로를 보실 수 있습니다. 2시 방향 이파리 모양의 스테인드 글라스 아래로 와주세요. 모코코를 하나 획득할 수 있어요. 이제 바로 위에 있는 공동유즈 육아장으로 들어가 주세요. 화면상 왼쪽 라인 초록색 선반 아래에서 숨겨진 이야기 림레이크 전래동화 첫 번째를 조사할 수 있습니다. 아주 조금만 위로 올라가 주세요. 사다리 앞에 떨어진 책에 상호작용을 해주시면 샨디의 발명품 업적 두 번째가 깨지는데요. 이유는 잠시 후에 다시 설명드릴 테니까 일단 지금은 따라와 주세요. 조금 더 위로 이동해 주시면 숨겨진 이야기 림레이크 전래동화 두 번째를 조사할 수 있습니다. 3시 방향 방 끝까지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잔뜩 쌓여있는 책에서 숨겨진 이야기 림레이크 전래동화 세 번째를 조사할 수 있습니다. 림레이크 전래동화 첫 번째를 조사했던 곳으로 되돌아가 주세요. 그보다 살짝 아래쪽 바닥에 있는 종이에서 그 마지막을 조사해 완료할 수 있습니다. 왼쪽 스퀘어홀 타빌라 공방지구로 이동해주세요. 스퀘어홀 기준 6시 방향 가장 아래쪽에 있는 기다란 땅으로 가주시고 주황색과 보라색 바닥이 만나는 곳의 위쪽에 보이는 테이블 앞에서 숨겨진 이야기 새벽의 기원 세 번째를 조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위쪽 스퀘어홀 사르니 생활지구로 이동해 줄게요. 스퀘어홀 기준 12시 방향 땅끝까지 가주세요. 곰석상 앞에서 숨겨진 이야기 새벽의 기원 마지막을 조사해 완료할 수 있으며 그 자리에서 모코코도 하나 획득할 수 있습니다. 9시 방향으로 쭉 이동해주세요. 마찬가지로 곰석상이 보이시면 상호작용을 해주세요. 19분짜리 듬직한 기운을 얻게 됩니다. 지도상으로 왼쪽에 있는 작은 도넛 모양 땅으로 가주시면 스테인드 글라스 이파리 뒤쪽에서 요리 넝쿨잎 쌈밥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제 샤에서 우측에 있는 바텐더 데아트에게 가줄 건데요. 중앙 아래에 있는 스퀘어홀, 요즈 공동 육아장으로 이동해주세요. 스퀘어홀 기준 2시 방향에 보이는 다리를 건너주세요. 이어서 길 따라 12시 방향으로 가주시면 중앙쯤에서 viewpoint, 닐체체 상업지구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위로 가주시면요. 염소 혹은 사냥의 석상이 보이실 거예요. 상호작용을 해주시면 온순한 기운을 얻게 되고 4개의 기운을 모두 얻었기 때문에 상서로운 기운으로 변하게 됩니다. 자, 이제 바텐더에게 가기 위해 배꽃 향취 주점 안으로 들어가 주세요. 배꽃주 하나를 구매해 주신 후에 다시 나와주세요. 그리고 4시 방향 다리를 건너가 주시고 화면상 위쪽 라인을 따라서 가장 안쪽까지 들어가 주세요. 모코코를 하나 획득할 수 있습니다. 거기서 보이는 8시 방향 다리를 건너주세요. 스테인드 글라스 이파리의 왼쪽에서 모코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중앙 아래 스퀘어홀 요즈 공동 육아장으로 돌아가 주세요. 그리고 2시 방향에 있는 샨디의 집으로 가주세요. 샨디의 집 중앙 정원에 있는 바둑판 앞으로 가주시고요. 방금 구매해 오신 배꽃주를 그 앞에서 우클릭 사용해주세요. 그러면 숨겨진 공간으로 이동할 수 있는데요. 그 공간 우측 하단에서 모코코를 총 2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정중앙에 있는 스퀘어홀 장로원으로 이동해주세요. 왼쪽에 보이는 상호작용을 이용해 가장 안쪽 땅까지 들어가 주시면 끄트머리에서 viewpoint 타빌라 공방지구를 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되돌아와 주시고 12시 방향에 보이는 동그란 땅으로 들어가 주세요. 직진해서 쭉 들어가 주시면 상서로운 기운으로 숨겨진 공간에 이동할 수 있는데요. 오른쪽에 있는 다람쥐 석상의 옆에서 모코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획득하신 후에 나와주시고 중앙에 있는 책상 앞에 붙어주시면 숨겨진 이야기, 지고의 시험 첫 번째를 조사할 수 있습니다. 아래로 내려와 주시고요. 이어서 10시 방향으로 들어가 주세요. 나무 계단을 다 올라오시면 바로 왼쪽 코너에서 숨겨진 이야기, 지고의 시험 두 번째를 조사할 수 있습니다. 나무 계단을 내려와 주시고 화면상 위쪽 라인 바닥에 떨어진 편지에 상호작용을 해주세요. 숨겨진 이야기, 지고의 시험 마지막을 조사해 완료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다 되셨나요? 그렇다면 아까 제가 따로 설명드린다고 했던 업적을 기억하시나요? 샨디의 발명품 업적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현재 여러분들이 1편부터 제 영상을 빠짐없이 잘 따라오셨다면 모코코가 딱 2개 남아있을 거예요. 누크만의 협곡 중앙에 그 모코코가 있는데요. 그 모코코들을 획득하기 위해서는 업적, 모험, 림레이크 남섬을 클릭해 들어가면 보이는 샨디의 발명품을 깨야 합니다. 세부 조건 3가지 중에 횃대 위에 환영새 관찰하기는 스토리를 진행하실 때 아마 다들 달성하셨을 거예요. 그 밑에 있는 환영책 장난감 펼쳐보기가 바로 샤 공동 육아장에서 저와 함께 책들의 상호작용을 해서 달성되셨을 거고요. 임시휴게소에서 쉬어가기는 2편 영상 초반부에 샤의 9시 쪽 경비초소에서 칭호 토끼를 장착해서 달성한 업적입니다. 세 가지의 업적을 모두 달성하신 상태인지 꼭 확인해 주시고 누크만 협곡 왼쪽 스퀘어홀 설산으로 이동해 주세요. 그리고 지도상 왼쪽 끝에 보이는 샨디의 은거지로 향해 주세요. 집 내부에 들어가 주신 후에 왼쪽에 있는 금화를 획득해 주시면 되는데요. 누크만 협곡의 중앙에 있는 모코코를 획득하는 곳까지 걸어서 이동해 주셔야 합니다. 올라가기, 내려가기 등의 상호작용은 가능한데 스퀘어홀이나 비프로스트 이용 시 금화는 사라지게 되니까 주의해 주세요. 누크만 협곡 중앙 스퀘어홀 쪽에 해당 위치에 도착하셨다면요. Q 스킬을 사용하여 항아리에 금화를 던져 넣어주세요.
그러면 숨겨진 공간으로 이동하게 되고 모코코 총 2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항아리에 던지기가 안 될 경우에는 채널을 이동해 주시면 된다고 하네요. 여기까지 다 하셨다면 자, 이제 요리를 하러 가야겠죠? 림레이크 남섬의 모든 요리는 샤에 있는 요리사 초타에게 가주시면 되는데요. 그 전에 샤의 잡화상인 카르포에게 먼저 가주세요. 그리고 잘 말린 옥수수를 하나 구매해주세요. 또한 호감도 아이템과 물물 교환하는 방식으로 식용꽃을 3개 획득해 주셔야 돼요. 무지개 티카티카꽃 30개 혹은 행운의 초롱별꽃 5개 혹은 천년연꽃의 정수 1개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현재 영상을 업로드하는 시점에서는 요리 천년삼 약주가 구현되지 않은 것으로 파악됩니다. 추후에 천년삼 소식이 들리면 획득 방법에 대한 짧은 영상을 따로 만들어서 올릴게요. 요리 과일꽃 정관은 방금 전 잡화상인에게서 호감도 아이템과 물물 교환해오신 식용꽃 3개로 제작할 수 있습니다. 요리 황금사과잼을 곁들인 빵과 옥수수차는 빛바랜 황금사과 2개 혹은 왠지 가벼운 빛바랜 황금사과 5개가 필요하고 잡화상인에게서 구매해오신 잘 말린 옥수수도 하나 필요해요. 요리 직화 너비아니와 민물고기 소금구이, 어쨌든 민물고기 소금구이, 그리고 훈연 도토리 버섯국수에 필요한 재료들은 획득 방법, 위치, 수량 모두 1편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거 기억하시나요? 헉, 기억나지 않으신다고요? 걱정 마세요. 더보기란에 1편 영상 링크 첨부해두겠습니다. 1편 영상에서도 더보기란에 타임라인 적어두었으니까요. 다들 편안한 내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본 싱긋은 구독자분들의 쾌적한 로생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모든 로아인들의 내실이 빵빵해지는 그날까지 내실 가이드 깡싱긋이 함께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